참으로 사람들은 신기한 동물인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고요? 하나님은 스스로를 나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정말로 말로, 소리로, 글자로, 특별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까지 나는 사랑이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얘기를 누누이 우리에게 수천 년 동안 이야기를 하고 계시지만 그거를 듣는 사람들은 각자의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마음이 열려있는 크기에 따라서, 마음의 부드러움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그 말씀을 조건 없는 사랑으로 아멘하고 받아들이고 어떤 사람은 끝까지 조건 있는 사랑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이 있지요. 교회 안에서도 조건 없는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인 사람이 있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조건 있는 사랑으로만이 받아들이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인정받으려고 섬기고 충성하고 바치고 그러면서도 늘 두려움 속에서 몸부림치는 우리, 이것은 바로 조건 있는 사랑이 그의 앞에 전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씀할 때 그 사랑은 조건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사랑은 조건적인 사랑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한번 되새겨 보시면서 오늘 시간을 한번 나누어 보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고는 사도 바울의 말을 빌리지 않아도 우리 믿음의 식구들은, 성도들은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져야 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늘 자기 자신에 대해서 고정되어 있는 나만 바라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지금 아무리 하더라도 나 자신을 믿지 못한다면, 나 자신도 믿지 못하는데 내 자신의 환경도 변화시키지 못하는데 이런 꼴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누구에게 예수를 믿으라고 하나? 어떻게 보면 참으로 아주 이성적으로 맞는 말 같지요. 그러나 여러분, 거기에 속지 마세요. 또 자기 자신도 못 믿는다면 누구에게 예수를 믿으라고 할 수 있나? 라는 말도 여러분 미혹하지 마세요. 오늘 시간 그저 눈을 감고 기도하며 내 안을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자기 자신도 못 믿는데 누구에게 예수를 믿으라고 하나? 내 처지가 이런데 정말 내가 나보다 나은 처지 사람들에게 어떻게 내가 웃으면서 당당하게 예수님을 믿으라고 할 수 있나? 그런 모든 번잡한 번뇌에서 여러분 벗어나서 현재 이 방송을 들으면서도 여러분 그런 생각 다 내려놓으시고 그저 눈을 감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안을 현미경으로 세포 하나하나를 들여다보듯이 망원경으로 저 멀리 숲을 바라보듯이 여러분 안을 들여다보세요. 어떤 모습이 보이는가? 저는 눈을 감고 이 말씀을 전하기 전에 기도하며 내 안을 들여다보니 하나님과 내가 노는, 놀고 있는 것이, 춤을 추는 것이 바로 내 안이었구나, 내 마음이었구나 이러면 됐지. 밖이 아닌 마음에서 나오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라고 말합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 그래서 우리는 만 번의 성경을 읽는 것보다 천리를 함께 걸어가는 것이 낫지 않을까요? 만 권의 책을 읽는 것보다 만 보를 걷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바둑 둘 때 바둑판만 보지 말고 바둑 두는 사람의 마음을 읽으라고 하는 바둑 고수의 말이 있습니다. 아주 현명하고 뛰어난 진리는 그 돈은 안에서 얻고 그리고 밖에서 지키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진리를 진리라고 명하게 되면 이미 그것은 진리가 아니라고 합니다. 진리는 따지고 번뇌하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도가도 비상도 명가명 비상명이랍니다. 이미 이름을 부르게 되는 것은 참된 이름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은 행위가 아닙니다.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의 사랑은 행위가 아닙니다. 단순 존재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의 존재로 그, 그분 앞에 서 있다는 것, 하나님을 통해서 존재인 여러분이 이 땅에 나왔다는 것, 그 존재, 생명을 잉태하는, 낳는, 그래서 존재하는 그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은 주고 받고 완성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나머지 아가페 사랑이다, 필리아 사랑이다, 스토게 사랑이라는 것은 그런 존재를 드러내는 하나의 디테일한 개별 행위지 그것 자체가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할 때 사랑은 아닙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니, 이 혼돈이라고는 카오스의 세계에서 우리가 그리스 신화를 보게 되면 거기서 가이아라고 하는 대지의 신이 나왔고, 그 가이아라는 신이 에로스라고 하는 신과 만나서 신들을 낳습니다. 그럼 우리는 에로스를 육체의 사랑, 정욕의 사랑이라고 하지만 그것은 일부분만 아는 겁니다. 에로스는 낳는 사랑입니다. 자기를 희생해서 낳는 사랑입니다. 땅에서 자기를 희생하고 죽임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더불어 많은 신들의 자손이 나왔다는 것을 그 신화에서 우리에게 카오스에서 가이아와 에로스가 만나서 만물이 생겨났다고 이야기를 하는 미토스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나의 여러분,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어떡하겠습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거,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거, 여러분의 모든 육신의 힘을 다 쏟아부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쏟아붓고 다시 한날이 되어서 눈을 떠보니 마지막이 아닌 겁니다. 그러면 또 너무 기쁜 거지요. 다시 말하면 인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우리가 말하고 살고 베풀자 이 말입니다. 이것은 바로 죽고 죽으리라는 성도는 바로 순례자의 삶입니다. 너희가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죽고 죽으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 성도를 향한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이 땅에서 삶은 순례자의 삶이야. 어디를 향하여? 죽음의 길로 향하는 순례자의 향이야. 그 길을 가, 가게 되면 그 너머의 세계로 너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넘어올 거야. 저는 정말로 가장 마음이 슬플 때가 아무리 밤하늘의 별을 봐도 빛나는 별을 찾아보기가 너무 힘듭니다. 과거 어렸을 때는 하늘을 바라보게 되면 얼마나 별들이 하늘에 촘촘히 박혀 있는지 저 별이 떨어지면 어떡하나 두려울 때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별을 바라보는 것은 그 별이 빛나서기도 하지만 빛나서기도 하지만 별을 보면 볼수록 알 수 없기 때문에, 너무 궁금하기 때문에 별을 바라봅니다. 나는 영원히는 아니라도 수십 년은 더 살 거야, 몇 년은 더 살 거야 라고 자야하십니까? 아닙니다.
저도 칠십입니다. 그러나 요새는 평균 수명이 팔십 세가 넘으니까 나도 십 년 정도는 더 살지 않을까? 아닙니다. 저는 나는 내일이 마지막인 것처럼 오늘을 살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처음을 보여주실까 궁금해하며 기도합니다. 저녁에 잠자리 들 때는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온 이러한 감정과 이런 삶과 태도를 가지고 내가 죽게 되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부끄러울까 그러면서 기도하고 그날에 마무리합니다. 계속 살다 하니 계속될 이 현실이 무서운 겁니다. 내일이 마지막인 것처럼 오늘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는 옳고 그른 일 외에도 많은 일들이 생기고 존재합니다. 옳고 그름, 선과 악, 흑과 백의, 백으로만 헤아릴 수 없는 일들이 우리 주변의 운명처럼 얼마나 많이 왔다가 흩어지는지 모릅니다. 겨우 몇십 년을 사는 인생, 눈 깜짝할 사이에 수많은 옳고 그름으로 헤아릴 수 없는 일들이 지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할 때 그 사랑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느낍니까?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은 그래도 쉬울지 모릅니다. 그러나 사랑은 잘 듣는 것 외에 다른 것이 아님을 여러분 인정하시겠습니까? 사람은 말하는 것보다 잘 들어주는 것이 열 배, 백 배, 천 배 어려움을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사랑은 잘 듣는 것 외에 다른 것이 아님을 주님은 매번 매시간 새롭게 깨우쳐 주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말할 때 우리는 느끼지 못하지만 우리의 말을, 우리의 삶을 끊임없이 조용히 묵묵히 침묵 가운데서 듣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할 때 하나님은 나는 너를 더 많이 알기 원한다, 알기 원한다. 더 많이 알기 원하니 더 많이 궁금한 것이 많아지겠죠. 여러분, 생을 살면서 당연한 것 거부하십시오. 고정된 생각 깨 부수십시오. 사랑의 좋은 마음으로 잘 듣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 축원 소망해 봅니다.
왜요? 하나님은 매번 새롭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듣는 사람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우리가 함께 사는 가족과 이웃들의 말을 여러분이 잘 듣게 되면 그들이 날마다 똑같은 말을 하는 것 같아도 여러분의 마음에는 매번 그들의 이야기가 새롭게 들려짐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더 많이 감사하기 위해, 더 깊이 사랑하기 위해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더 좋은 말들을 끌어안고 살기 위해 우리는 더욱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의 노래 같고 웃음같이 밝은 말 서로 찾아서 건네보십시오. 고운 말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선물입니다. 저는 이 앞에서 글을 쓰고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면서 고백합니다. 제가 이 나이에, 이 늙은 나이에 가진 것이라고는 진심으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세상에서 값어치 있다고 느끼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기도하는 마음과 글 쓰고 말씀 나누는 힘밖에 남아있는 것이 없습니다. 글 쓰고 말씀 나누는 힘밖에 없으니 저는 저의 가진 것 모든 것을 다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다가오는 시간들은 오늘도 처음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전하면서도 내 마음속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감사하세요. 오늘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을 말입니다. 내일도 아니고 어제도 아니고 오늘을 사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구가 생긴 이후 지금까지 과학자들의 조사 결과 한 천백칠십억 명의 인구가 생존했었다고 합니다. 기독교는 겨우 이천 년 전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기독교가 들어온 지 백여 년이 조금 넘습니다. 그동안 그냥 입에 넣어주는 대로 받아먹고 귀에 들리는 대로 들었고 신앙생활하고 생존 경쟁을 하며 살아왔습니다. 앞으로도 그리해야 될까요? 여러분의 자녀에게도 그리하라고 여러분의 신앙을 그대로 답습하도록 강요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조금만 낯설게 보고 조금만 다르게 듣기 시작하면 조금만 다르게 그들에게 말해주면 안 될까요? 그런 목사님이 그래도 몇 사람이라도 있으면 안 될까요? 그리만 된다면 자유로운 영혼의 길이 보이는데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소수의 사람들만이 듣고 보고 가는 주님이 말씀하신 좁은 길입니다. 그 길은 포장이 안 돼 좁고 험한 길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과 악을 아는 나무의 열매를 관용으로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의 진정 그 나무의 열매를 먹어보았다면 죽고 죽으려고 하신 말씀이 사실상 가장 위대한 복음 선포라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나누며 전하는 이 시간은 당연하고 익숙한 것에 아멘하는 시간이 아니라 낯선 것을 만나고 여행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늘 모두 전하는 저나 듣는 여러분의 시간이 아까울 것입니다. 많은 부모들이 말합니다. 나는 너를 사랑해, I love. 나는 너를 그리워해, I miss. 나는 너가 너무나 자랑스러워, I'm proud of you. 그런데 단 한 가지만, 이것이 부모들의 입버릇이에요. 나는 너를 사랑하고 너를 그리워하고 너를 자랑스러워하지만 그러나 요것 하나만 더 잘한다면 이라는 말은 자식을 병들게 하는 온전한 사랑이 아님을 부모들이여 깨달으세요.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하는 말을 여러분은 어떤 의미로 지금까지 이해해 왔습니까? 나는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를 그리워하고 너희를 자랑스러워해. 그런데 무엇 무엇만 선과 악을 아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 말았으면 이라고 만약에 받아들였다면 이것만 안 먹으면 나는 너희들에게 바라는 거 더 없어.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는 것. 이거는 미혹의 사랑이요 뱀의 사랑입니다. 있는 그대로 너 자체가 좋아. 이 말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되고 복을 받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하신 하나님의 뜻이요 온전한 사랑이 아닐까요? 그런데 이건 얼굴과 얼굴을 처음 맞대면하는 시간, 순간에 나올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런데 인간들의 교리로 자기들 형편에 맞추어 입맛대로 만들어 놓고 이게 믿음이야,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야 하니, 그렇게 하니 인간들의 몸과 마음속에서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 사랑은 울고 싶어라, 오 사랑은 울고 싶어라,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 되고 마는 겁니다. 우리는 그동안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너무나 왜곡시켜 왔습니다. 그렇게 가르쳤고 그렇게 믿으라고 했고 우리는 그저 아멘으로 화답했습니다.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다 잘못하고 말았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제는 회개해야 합니다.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돌아서십시오. 요즘 사람들이, 인공지능 시대를 살아가는 요즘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 어린 사람들도 알아들을 수 있는 방법으로 사랑하고 표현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 마음이 흔쾌히 이해할 수 있게 말씀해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과 내가 사는 언어의 한계가, 여러분과 내가 사용하는 언어의 한계가 내가 살아가는 세상의 한계를 표현하고 규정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언어만 배운 이는 내일의 세상을 헤쳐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어제 언어만 사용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미래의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힘과 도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내일의 인류에게 필요한 언어는 무엇이고 어떻게 그들을 배움으로 이끌지, 우리는 머리를 맞대고 모든 것을 투자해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어제의 습성으로 내일을 살고자 하는 태도가 이십일 세기에는 가장 위험한 태도임을 아십시오. 여기서, 여기서 그러면 목사님 어디로 가면 되는지 가르쳐 주실래요? 여기서 어디로 가면 되는지 가르쳐 주실래요? 여러분이 물어보셨습니다. 답을 하겠습니다. 그건 내가 어디로 가고 싶은가에 달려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멘.